지금 농협에서 나왔습니다. 이제 조합원 가입해가지고 출자금 오백만 원 집어넣고, 오늘 날짜가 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오백만 원 넣었어. 출자금. 이제 뭐 완전 농사꾼인 거야. 어. 이 천 원은 뭐, 뭐냐요? 뭐냐고 물어보니까 준조합원이었대, 앞전에는 내가. 그래서 천 원 그거는 해지하고 이제 조합원으로 정식으로 가입한 거래. 지금 이제 귀농교육 받으러 가야지. 사, 오, 육, 이십 분 남았다. 딱이네. 십 분이면 가니까 대충 십오 분이면 천천히 가야지. 이제 내가 오늘부로 농사꾼이 제대, 아니지, 조합원을 가입하든 안 하든 농사꾼은 된 건 맞지. 경영체 등록을 해가지고 내가 일 년 잘 했으니까 준조합원 맞네. 조합원을 가입해야 되는 이유, 천만 원 돈까지도 넣을 수가 있대. 전에는 이백오십만 원이었는데 이제 오백만 원으로 올려버렸더라고. 그러면은 추석 명절이나 이런저런 때에 떡값을 보내줘, 계좌이체로. 여기다가 일단 정지를 한번 했다가 가야지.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는 신호위반이 됩니다. 그리고 저런 노란색 안전지대든 하얀색 안전지대든 요 안에서 만약에 사고 났다, 이것도 형사처벌. 인사사고 났을 때 조심해야 돼. 결론. 결론은 지금 조합원, 조합원은 됐고, 조합원을 해야 되는 이유, 이자가 다른 데에서 막 삼 퍼센트 준다 그러면 여기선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주는 거지. 천만 원까지만 비과세로. 그 다음에 이걸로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트랙터가 내가 팔십 마력, 육십오 마력, 이십이 마력, 또 다른 이십이 마력, 또 경운기 두 대, 이양기 하나. 결론은 이것들 수리할 때 어, 조합원들만 농기계를 수리할 수 있는 곳이 있어. 그 사람은 직원이야. 그러니까는 잡아먹지를 않는 거지. 직원이 왜 잡아먹어서 뭐 자기 성과 내는 건 없는 거거든. 예전에 한 번은 현대 기아 그 오리지널 서비스 센터, 거기는 직원이어서 자기가 일을 막 잡아먹을 이유가 없는 거지. 예, 뭐가 됐든 밥비 월급이 제대로 나오는 곳이니까. 그런데 한 사, 오 년 전인가 한번 그런 얘기를 들었어. 성과로 바뀌어 가지고 못된 놈의 회사로 변질된 되었다, 이거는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직원들이 뉴스에다 올린 게 있더라고. 성과를 해서 월급도 더 갖고 갈 수 있게 잡아먹으라는 거야. 결론은 이건 아니라는 거지. 그지? 뭐 의사들도 마찬가지야. 대학교 의사하고 이런 평범한 주변의 의사하고 다른 점이 뭘까? 대학교는 월급 주는 데가 따로 있고 자기가 막 잡아먹을 이유는 없잖아. 연구하기 위해서 뭘 잡을 수는 있겠지만, 그런데 이런 데 자기가 매 수십억씩 투자해서 병원을 차려서 마진이 남아야 다른 의사 직원을 두고 지도 먹고 살아야 될 거야. 그건 잡아먹을 수 있다는 거지. 아, 이게 참 골 때려. 그래서 한번 진단이 나오면 카센터도 그렇고 세 군데 이상 물어보라는 거지.